채찍질 할 만한 것들이 한둘이 아니긴 한데 좀 걱정이에요. 그래서
이날 오후에 전재학 디렉터님의 공지가 업로드 되었다고 해서 다같이 살펴보기로 했다.
마침 또 말하기가 무섭게 전재학 디렉터님의 이제 편지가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이드 끝나고 지금 이제 잠깐 시간이 생겨서 한번 스르륵 훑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의 디렉터 전재학입니다. 모험가 여러분들께서도 시즌쓰리에 대한 기대도 걱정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시즌쓰리 업데이트 초반부터 클라이언트 불안정 이슈를 비롯해서 여러가지 버그와 오류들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깊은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점검이나 이런 것들 통해서 하고 있는데 조정 예정인 항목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보! 필보 몬스터 레벨을 천육백팔십에서 천육백사십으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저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이유는 체력과 공격력, 몬스터의 스펙이 지금이랑 동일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 다른 제이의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 게 천육백팔십은 더 끼리끼리 가려고 할 거예요. 천육백사십 이상이신 분들은 아 이제 잡을 수가 있게 됐다라고 하는데 자꾸 사람들이 안 껴줘. 집단 간의 싸움이 좀 분쟁이 생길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 차라리 필드보스 체력도 좀 같이 너프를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툭 치면 억 하고 죽는 정도의 수준으로 너프를 해달라는 건 아니니까 적당히 천육백팔십과 천육백사십의 인원수들이 섞여서 잡더라도 적당히 골드 보상 열심히 하면 잡을 수 있게끔. 그리고 초월과 엘릭서, 엘릭서 정제 시 마지막 슬롯에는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는 기능 추가, 초월에서 엘조인의 가오 단계가 상승하는 조건 완화. 반 정도는 우리가 원한 내용이 맞긴 한데 솔직히 속도 상승은 뭐 이게 그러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계속 받고 있으니까 오래 걸리는 게 그만큼 더 짜증나는 건데 잘 깎이기만 하면 솔직히 속도 상승은 별로 안 챙겨줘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뇌지컬을 요구를 하는데 너무 운빨이 가미된 뇌지컬을 요구하는 컨텐츠다 보니까 그게 좀 스트레스 요소였던 건데 단순히 초기백을 빨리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해서 그게 좀 좋아질까라는 부분은 좀 걱정입니다. 엘릭서는 반 정도는 저는 만족. 왜냐하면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니까 뭐 나름 의미가 없는 조정은 아니라고 봐요. 저거는. 가디언 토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워하실 수 있다라는 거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나 이 아게오로스가 감전에 걸리던지 넘어지던지 하면 자꾸 날아오르고 내려찍고 막 하다 보니까 딜타임은 딜타임대로 부족하지, 기상기 빠져있으면 그 내려찍는 거 맞으면 거의 한 방에 가거든요. 그러니 좀 난이도가 괴랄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 관련해서도 좀 손을 대준다고 하니까 요거는 조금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큰 거 왔다. 아크 패시브. 깨달음 효과에 있어 일부 우려되는 상황이 부각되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누구는 누가 봐도 사기급인 액티브 스킬이 추가되고 누구는 에게 저게 뭐야 하는 정도의 패시브 스킬이 추가되고 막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직업별 밸런스 차이로 굉장히 불타오르고 있죠. 어쨌거나 개편, 조정의 여지가 아직 있는 걸로. 왜냐면 아직 아크 패시브 자체가 완제품으로 나온 건 아니에요. 지금은 약간 얼리 액세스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검토를 해보겠다라고 했으니 기대를 좀 해봅시다. 싱글 모드는 뭐 이용하는 사람들의 이제 성공률, 사망률, 클리어 타임 이런 거를 보면서 밸런스를 좀 맞춰가야겠죠. 어, 골드 보상은 그대로 유지를 하되 귀속 재료 수를 늘려준 쪽으로 보상을 변경을 하겠다라는 얘기군요. 그러니까 싱글 모드 관련돼서 그냥 약간 편의성 개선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서포트 입장에서는 지금 싱글 모드가 딱히 연습될 만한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파티원을 이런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살려주고 어떤 식으로 쉴드를 걸어주고 하는 게 좋구나 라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혼자 들어가서 서폿이 그냥 보스 뚝배기 깨고 하는 그런 거 연습하러 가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게 싱글 모드로서는 약간 좀 반쪽짜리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보완이 됐으면 하는 부분인데 요건 좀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필요한 내용이었죠. 카제로스 레이드 일 막의 경우 칠월 이십사일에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큰일 났어요. 이제 이게 지금 제일 발등에 불 떨어진 건데 다음 주 수요일이네. 바로 망했어. 나는 칠월 삼십일일쯤일 거라고 생각해서 공대도 지금 아직 안 알아보고 있었는데 큰일 났습니다. 입장 레벨은 노멀 난이도 천육백육십, 하드 난이도 천육백팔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동일한 제작 재료를 획득할 수 있지만 개수의 차이가 있고, 이 말은 일리아칸이랑 비슷한 상황이네요. 카제로스 레이드 일 막을 통해 고대 장비와 장신구를 모두 세팅하시게 된다면 기존 세팅에서 아크 패시브로의 전환이 가능하실 것으로 보이며, 어, 되게 금방이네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업데이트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봤고요. 현재 커뮤니티에서 유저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불만사항, 요구사항 이런 것들이 뭔지에 대해서 회사가 인지를 하고 있고, 우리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해나가겠습니다라는 약간 그 초기 화재 진압용 메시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그나마 이제 디렉터의 권한으로서 뭔가 이렇게 확답지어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을 골라서 얘기를 해줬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좀 검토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도 이제 좀 더 추가적으로 나와야 될 거고, 일단은 제가 앞서 얘기했듯이 좀 소통이 빨리 됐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너무 없어서 아쉽습니다 라고 했던 부분은 어느 정도 좀 이제 해소가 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성으로 하겠습니다라고 한 부분들 중에서 박수를 쳐가면서 그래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할 만한 그런 두 손 들어 환영할 만한 내용은 딱히 없는 게 조금 아쉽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필보 같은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싱글 모드 같은 경우도 더 좀 손봐야 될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이거 가지고 해서 뭐 에 얘네 감 떨어졌네 망했네 이런 소리를 하기는 시기상조인 것 같고, 어쨌거나 그래도 인지를 하고 있고 개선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인 것만으로는 어느 정도 좀 응원과 기대를 해봐야 되는 그런 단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거랑 그리고 발등에 불 떨어져 가지고 지금 레이드 일 막 준비를 당장 하러 가야 되는데, 이거는 솔직히 전재학 디렉터님 요거는 너무 촉박하게 얘기를 하신 거라서 이거는 제가 편을 들어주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무리 사정이 있어서 일찍 얘기를 못 해주셨다 하더라도 솔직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금요일인데 실질적으로 금토일 요 삼 일밖에 안 남았는데 이때 안에 이 모든 걸 다 대응을 준비를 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적어도 이 주일 정도는 미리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놈의 다음 주 이거 좀 이제 그만 좀 해주세요. 이거 떡 유쾌하지 않아요. 여러 번 들으면은 유쾌하지 않아요, 유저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기를 기대를 하며 저도 레이드 준비를 이제 슬슬 해야겠네요.